오늘 제주 해상에선 좀처럼 보기 힘든 대형 가오리가 잡혔습니다. 확인해봤더니 아열대나 열대 해역에서 주로 서식하는 일명 만타 가오리였습니다.
얼마 전 범고래 무리 소식도 전해드렸는데요. 기후변화에 따른 수온 상승 여파에 제주바다 생태 변화가 심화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동은 기자입니다.
위판장 파레트 위에 커다란 검은색 물체가 놓여 있습니다. 마라도 해상에서 자망 조업 중 그물에 혼획된 대형 가오리입니다.
이 자망 작업 중에 혼획된 걸로 알고 있고요. 처- 아예 경험해보면서 지금 아예 처음 보는 어종 맛이.
하지만 이 종은 일반 가오리가 아니었습니다. 거대한 날개부터 머리 부분에 커다란 입까지 대왕 쥐가오리, 일명 만타가오리입니다. 이번에 어획된 만타가오리는 폭만 이 미터에 이르고 꼬리를 제외한 몸 길이도 일 미터가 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만타가오리는 현존하는 가오리 가운데 가장 거대한 종으로 바다의 양탄자로 불립니다. 이 년 전 서귀포 문섬 앞바다에서 유영하는 모습이 촬영된 적이 있지만 혼획돼 발견된 것은 상당히 이례적입니다. 주로 열대나 아열대 바다에서 서식해 아직 국내 서식 여부는 확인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최근 마라도 해상 수온이 삼십 도에 육박하는 등 급격한 수온 상승에 먹이를 따라 이동했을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이처럼 최근 제주 해상에서 범고래 무리 등 그동안 발견되지 않았던 개체들이 잇따라 확인되고 있는 상황. 제주바다는 이미 아열대를 넘어 열대 바다로 전환됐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열대성 해양생물들이 굉장히 흔하게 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속도가 너무 빠르다 보니까 이거를 연구할 수 있는 인력이라든지 뭐 장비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워낙 부족한 상태에서 이런 해양생물상의 변화를 쫓아가기가 굉장히 힘든 것 같아요.
제주대학교가 이 만타가오리의 유전자 등 정밀 분석을 진행할 예정인 가운데 급변하는 제주바다 생태 전반에 대한 조사 체계도 시급합니다. JIBS 김동훈입니다.